이제 fast follower에서 first mover로다가 분자진단의 세계 1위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한 대장정을 시작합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겪으면서 분자진단 시장은 더욱 성장했습니다. 폭발적 진단검사의 수요와 관심, 그리고 검사 인력과 음압시설 부족 등 여러 가지 의료 현장의 한계는 기술 개발의 속도를 높이고 생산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큰 자극제가 되었습니다. 바이오니아는 지난 팬데믹 기간 중에 기존에 개발해 놓은 장비를 시장에 빠르게 공급함은 물론 차세대 분자진단 장비 개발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코로나 백신 접종률이 높아짐에 따라 분자진단 장비의 판매가 다소 주춤할 수는 있겠으나 당사의 차세대 분자진단 장비는 호흡기 질환 외에도 소화기 질환, 성병 등 당사의 모든 진단 키트와 호환이 가능하며 전자동으로 손쉽게 검사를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코로나 엔데믹 환경 속에서도 충분한 시장 경쟁력을 갖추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IRON qPCR은 지난해 CE 및 국내 식약처 제조 인증을 받았으나 장비의 성능을 더욱 향상코자 재인증을 진행 중이며 현재 인증시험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장비 생산을 위한 제조 인증 신청, 양산을 위한 생산 자동화 및 양산 프로세스 셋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동장비의 경우 현장에서 40분대에 즉시 검사가 가능해 치료와 격리 조치를 빠르게 취할 수 있어 신속 응급 진단에 폭넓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전자동 분자진단 장비인 Existation FA는 시제품 제작을 마치고 내부 성능 검증 중에 있으며 7월 중 인증시험이 완료됩니다. 이후에 MFDS 및 CE-IVDR 신청을 거칠 예정이며 양산 프로세스 셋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동장비의 경우 검체 튜브의 개폐부터 전자동으로 모든 검사 단계를 90분대에 수행할 수 있어 사용자의 편리성 증대, 검사의 turnaround time의 획기적 단축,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의 효율성까지 갖춰 세계 유수의 전자동 분자진단 장비와 당당하게 경쟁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지난해 IRON qPCR 장비를 이용한 호흡기 바이러스 진단키트 개발 프로젝트를 파인더와 계약했습니다. 이를 통해 파인더로부터 개발 비용은 물론 키트 판매 시 초기 시장 진입에 필요한 각종 임상시험 등 절차적 지원도 받게 됩니다. 아울러 바이오니아는 범부처 전주기 의료기기 연구개발 사업단이 주관하는 원천기술 기반 분자진단형 체외진단 의료기기 개발 정부 과제에 선정되었습니다. 이번 과제는 총 37억 5천만 원 규모로 차세대 전자동 분자진단 장비인 Existation FA와 진단시약 개발에 대한 지원을 받습니다. 이를 통해 바이오니아는 국내 진단기업이 글로벌 경쟁력 강화에 기여할 것입니다. 바이오니아는 이를 기반으로 저소득 개발 도상국가는 물론 최대 40종의 원인균을 동시에 진단할 수 있는 장점을 활용하여 증상 중심 진단으로 이행되는 선진국 시장도 적극 공략해 나갈 예정입니다. 차세대 분자진단 장비 2종을 추가함으로써 당사의 분자진단 분야 제품 포트폴리오가 더욱 확대되었으며 향후 2종의 플랫폼에 사용할 수 있는 진단키트를 지속적으로 추가 개발하여 분자진단 시장에서 진단키트만을 생산 판매하는 경쟁사들에 비해 우월적 지위를 확보할 것입니다. 기술, 제품 경쟁력을 앞세워 일상적인 전시회 참가를 통한 바이어 발굴뿐만 아니라 진단업계 주요 오피니언 리더들을 초청하여 세미나를 개최하여 함께 임상 논문들을 발표하여 제품을 홍보하는 공격적인 마케팅 활동을 펼쳐 분자진단 제품의 매출 극대화를 시킬 계획입니다.